보고 싶고 얼굴 보고 싶습니다.
이 양반 여러분 지난 시간 방송을 보십시오.
재판 과정에 갔을 때요, 저희들은 들락날락했지만 대통령님은
완전히 맛이 가버린 거예요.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나서 그러니까 감정 표현을
꼼짝도 않고 아침에 가서
각하님한테 박근혜
적절하게 하는
늦을 때는 8시까지 계시는 것을
하지 말아요. 대통령한테. 왜 그래?
우선 박근혜
저희들이
왜?
범죄자야.
누가 범죄자야?
봤습니다.
박근혜는 범죄자야.
대통령님, 그것을 보고
누가 범죄자야?
범죄자야.
우리는 하루도 태극기를 놓으면 안 된다.
현직 지금 강제로 공무원들한테 폭도들한테 들어요.
양심수하고 재판거래 범죄자야.
대통령님이 나오실 때까지 끝까지
누가 그래? 누가 그래?
내가 알아.
불법 감금되신 겁니다, 여러분.
세계만방이야.
믿으십시오.
대통령님이 직접 알리실 때까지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날이 오기만 기다렸는데
여러분, 지난 시간 방송 봐보십시오.
네.
대통령님 오늘은 웃어도 되겠지요.
일관성이 있어야 됩니다.
네, 네, 네.
이게
바둑이는 여기서
네.
감사드립니다.
만나기로 했어요.
감사합니다.
성창호 판사가
바둑이는 바둑이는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저하고 잔치국수 먹으러 가요.
박근혜를
괜찮아.
<laughs>
먹고 와서
지난 시간
아, 그러셨구나.
잔치국수. 예, 예.
네.
제 말이 틀어졌나?
여기 와서는 안 먹었는데 괜찮아.
여러분, 입은 바르게 말해야 됩니다.
네.
여기 와가지고
입은
판사가 공직선거법
잔치국수 먹는 보다
삐뚤어졌어도 말을 바르게 해야
2년,
그래도 저
돼요.
성창호 판사가 10년
경찰차가 왔구나.
바둑이는
선고했어.
네, 네.
여기서 지난 시간에 다시 만나기로 했어요.
성창호 판사가 박근혜 10년
바두가 조금 때
자, 지금 현재
선고했다고.
다시 만나자.
좌파
여러분,
일관성이 있어야지.
김창호하고 서청대를 지키고 있는 장민성 대사모 대표 간의
저는 사실 바둑이 밥값도 아깝습니다. 바둑이 밥값도 아까워요.
그러니까 10년 선고한 것도 성창호고, 그러니까 일관성 있게 박근혜도 유죄인 거 인정을 하라고.
언쟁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인정을 안 할거면 판사 판결 뭐하러 인정을 하고 있나?
그렇게 하나 불러요.
대한민국 법치국가야.
현직 대통령이 모독죄. 현직 대통령이 모독죄예요. 계속 지금 이렇게 하면 모독죄예요. 현직 대통령이.
아이고, 박근혜 모독죄로 고소고발해봐라 그럼.
자, 박근혜 대통령이 모독죄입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혼자 그렇게 주장하지 말고, 박근혜는 매국녀야.
여러분, 여러분, 미쳤답니다.
박학기 마사회 딸 탄핵됐고
여러분, 본인이 흥분했답니다. 흥분한 방송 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바로 돌리세요.
탄핵된 여자
여러분, 이렇게 윤리도 없고, 그래서 촛불을 폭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박학기 마사회 딸
여러분, 우리 인간은 윤리와 도덕이 있는 것입니다.
성창호 판사가 징역 10년 구형했어.
세상에 나한테 은근슬쩍 가갖고 촬영해놓고는 인자 와서 동전 뒤집어버린 겁니다.
공직선거법 2년도 확정했고,
손바닥 뒤집는 바로 이 당사자를 보십시오.
일관성 있게 오늘 판결 인정하면 박근혜 유죄도 인정을 하라고.
이제 이 시간 이후로는 우리는 사나이가 안 만날 것입니다, 여러분.
장민성 씨,
내일은 부르지 말아요, 내일은.
김경수도 유죄면 박근혜도 유죄라고 일관성 있게 인정을 해.
박근혜 대통령님은 여러분 법적 감금됐어요.
왜 법치주의인데 오늘 판결한 거는 대한민국 법원 아닌가?
여러분, 저는 황교안도 고소했습니다. 저는 황교안도 고소했어요, 여러분. 황교안도 법조 사기로 고소했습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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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근혜 대통령님은 업무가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고소해서 황교안도 잡아넣고 김창호도 박근혜 모독죄로 한번 고소를 해봐.
청와대 업무가 강제로 정지됐기 때문에 바로 이 방송 주체 이 양반이 말한 대로 이것이 서청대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업무가 강제로 정지되어서 박근혜 대통령 업무가 강제로 정지되어서 이거 서울구치소로 옮겨온 청와대입니다.
서울구치소 서청대라고 하는 사람들은 박근혜 팔이고 조원진이가 이곳을 서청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말 믿지 마세요. 이렇게 하시면 이 방송 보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도 폭도가 되는 것입니다.
성창호가 공직선거법 박근혜 2년 확정했다고.
여러분, 다시 한번 한국 지원소 드립니다. 저는 집도 전라남도 목포입니다. 나는 돈 받고 처음에 이랬다고 촛불 폭도한테 엄청 오해를 받았습니다. 또 집단 폭행도 당했습니다. 그래도 바다와 같으신 박근혜 대통령님은 닮아가 말하면 말 끝나면 얘기해요.
바다는 무슨
박근혜 대통령 말씀하신 것처럼 대한민국 5천만 국민과 결혼하신 박근혜 대통령님이 기조대로 용서했습니다.
나하고 결혼 안 했어.
여러분, 용서했습니다. 저는 용서뿐만 아닙니다. 저를 집단 폭행했던 그 학생도 용서해 줬습니다. 부모님이 식당에서 일을 한답니다. 여러분, 그분들도 그 모자도 박근혜 대통령으로 돌아오신답니다.
나는 이제 용서가 안 되네, 박근혜가.
여러분, 주권의 상징, 그냥 제가 한 얘기가 아닙니다.
김복동 할머니 돌아가시고 용서가 안 돼, 난.
여러분, 여러분이 뽑았건 안 뽑았건 여긴 주권국가입니다. 주권국가의 상징이신 주권의 상징 박근혜 대통령님이 불법 방금 강제 납포가 되신 겁니다.
박근혜는 사과할 기회를 놓쳤어. 합법
국민 여러분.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한 것이고, 자, 성창호 판사가 공직선거법 2년 박근혜 선고한 사람이요. 그리고 8년에서 도합 10년을 선고한 사람이야. 그러면 여러분들도 박근혜 유죄 인정하고 보도하도록 해요. 일관성이 있어야지. 모순이 없어야지. 왜 이렇게 모순된 사람들이 많아? 모순 덩어리들.
다른 때보다 더 미쳤어.
네, 여기는 희망의 시작 서울구치소입니다.
다른 때보다 더 미쳤어 지금.
네, 대한민국의 세금으로 운영된 구치소입니다.
<laughs> 아마 바둑이 갱수가 잡혀 들어가고 나서 이제 좌파들이 미쳐서 날뛸 거야 아마.
예, 지금 미쳤어. 다른 때하고 똑같아요.
박근혜도 구속됐네, 훌라훌라. 양승태도 구속됐네, 훌라훌라.
바둑이도 얘기하지.
네, 여기서 기싸움 좀 하겠습니다.
바둑이 좀 하지.
네, 그건 여러분이 노래하세요.
니 많이 했어.
네, 여기 서울구치소 모순 덩어리들, 네, 대한민국 법원 성창호 판사가 박근혜 공직선거법 2년 확정한 거에 대해서는 인정하지 않는 모순 덩어리들, 또 박근혜가 성창호 판사에서 8년 도합 10년 선고받은 것을 인정하지 않는 모순 덩어리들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네, 왈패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회사랑님 후원 감사드립니다.
한 놈 오면 딱 잡아버려야지 얼씬도 못하게.
박근혜가 유죄인지 무죄인지 한번 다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BC도 하고 MBN도
네, 성창호 판사가 박근혜 공직선거법 2년 유죄 판결했는데요.
오늘
네, 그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남한테 못 살게 지금 찌르지 마세요.
박근혜는 유죄입니까 무죄입니까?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저기 한마디 문제야.
네, 박근혜가 유죄예요 무죄예요?
지금 법원 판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창호 판사는 성창호 판사의 판결을 믿습니까? 성창호 판사의 판결을 믿습니까? 믿습니까? 성창호 판사의 판결을 믿습니까? 예, 잔다르 TV님. 예, 성창호 판사의 판결을 믿습니까?
저는 거부합니다.
예, 성창호 판사의 판결을 믿어요?
저는 거부합니다. 거부합니다.
예, 박민철 사장님, 성창호 판사의 판결을 믿습니까?
바둑이 갱수가 구속된 건 믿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 유죄 판결한 거에 대해서 믿습니까?
예. 아, 오늘은 바둑이가 구속된 날이잖아요. 바둑이 이야기를 해야지 왜 박근혜 대통령을 이야기합니까?
저는 바둑이를 모르고요.
예. 그만합시다.
예, 박근혜 대통령 성창호 판사가 공직선거법 2년 했다는데 그거는 사실일까요, 아닐까요?
바둑이가 구속돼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의 유죄 판결인 거에 대해서는 인정을 해야겠죠.
예, 예.
예, 모순 덩어리예요, 모순 덩어리. 예, 이런 거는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제가 시비를 걸었다고요. 여기 증거가 다 있는데.
창호님, 오늘 내가 저 잔치국수 한 그릇 사드릴 수 있는데.
예, 저는 2월 2일 날 꽃기호 꼬닭 먹을 것입니다.
창호님, 예.
치킨 먹을 거예요.
예, 오늘 바둑이도 구속됐는데 잔치국수 한 먹으러 가죠.
예, 꽃기호 꼬닭 먹을 거예요. 예, 저는 치킨을 좋아해요. 치맥. 예, 치맥 먹읍시다. 2월 2일 날. 예, 치맥 먹읍시다. 치맥.
와가지고 막 말을 거니까 우리가 그 사람한테 말을 걸 이유가 없거든요. 막 와서 막 말을 걸고 막 시비 걸고 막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경찰관 오니까
이제는 조대비의 노원진을 잡아 간첩이다.
다른 사람들 막 경찰도 와서
예, 박근혜 파리들은 서울구치소에서 물러나라. 예, 여기 서울구치소 구조를 점령하고 있는 예, 여기 불법 시설물들이 많이 있는데요. 예, 왜 서울구치소장은 이 불법 시설물들을 철거하지 않습니까?
여기 저 신맛 여기 신맛 보자고 지나가. 여기는 박근혜 대통령 아니야.
문재인 대통령 나라가 개판이다.